오늘은 태화강 국가정원의 봄꽃축제 행사 보러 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히네.
사람도 사람. 오늘 축제라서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. 초록초록.
완전 초록초록하네.
초록초록, 초록초록.
여기가 작약원.
자격권. 아, 자격권.
저렇게 있고. 아직 다 핀 건 아니고, 완전 좀 더 지나면 다 필 것 같고. 작약?
수줍음, 부끄러움, 자격.
아, 여기가 진짜 많이 폈네.
아, 예쁘다.
근데 아직 완전히 다 핀 건 아닌 것 같고.
봉우리가 많네.
그렇다.
여기도 괜찮고, 여기도 괜찮고. 여기 산이랑 해서 저기야. 여기 보는 view가 진짜 예뻐. 산이랑 꽃이랑.
일로 와서. 여기는 텐트 설치 가능한 구역이라서 그냥 또 마음대로 설치를 해도 되고, 6시까지만 가능하다고.
6시까지야?
그 저녁에는 돗자리 피고. 좋은데? 구역도 아예 다 정리가 됐네. 이 라인도 다 꺼져 있고.
어, 그러니까. 아, 맞네.
진정한 축제 매니아라면 이런 거 다 한 번씩 해보는 거 아이가? 아유, 미니어처 만드는 <laughs> 거.
가방, 가방. 샤넬백, 샤넬백.
귀엽다.
백이 이렇게 많이 모여있다니.
아, 이게 이렇게
오늘 날씨가 진짜
이거 미니 정원 같은 거. 여기도 이렇게 정원.
정화야, 고리정화.
맞네?
고리정화.
다시 돌아보자. 이쁜데? 꽃 양귀비.
위로, 위안, 몽상.
와, 여기 쭉 펼쳐져 있으니까 진짜 이쁘다. 흰색이랑 빨간색 조합이 되게 이쁜 것 같다.
장미와 안개꽃 같은.
왼쪽에는 또 완전. 이것도 근데 다 안 핀 것 같다, 양귀비도.
금영화.
희망.
<clears throat> 희망. 이쁘다. 이거 원피스 같은 건가?
생활한복.
아, 생활한복. 아. 와, 무슨 데다. 여기 되게 좋다.
아, 여기는 사람들 돗자리 많이 깔았네.
야, 좋은데?
안에 들어가야 되나? 네다섯 대 지나서 타야 된다고 하는데 차 간격이 20분에서 30분이거든요. 그래서 거의 한 2시간? 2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가지고 못할 것 같아요.
그 정도 기다려야 되고. 오, 시원하다. 이쪽에 이제 식당도 있고 커피숍도 좀 있어가지고. 스타벅스 국가정원점?